광주와 전남 인구 열 명 중 두세 명은 혼자 사는데요. 이렇게 혼자 사는 가구가 늘어나면서 일 인용 식재료와 미니 가전제품 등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. 황성철 기자의 보도입니다.
원룸에서 몇 년째 혼자 사는 회사원 이도영 씨는 이제 나홀로 누리는 생활에 익숙합니다. 퇴근을 하면 대형마트에 들러 손쉽게 조리할 수 있는 소포장 식재료를 사고 일 인용 포도주도 구입합니다.
딱 적당히 파니까, 적당한 사이즈를 파니까 먹기도 편하고 남지도 않고 좋은 것 같아요.
현재 광주 지역의 일 인 가구는 십사만 삼천 가구로 전체 가구의 이십육 점 이 퍼센트입니다. 십 년 전에 비해서 육만 오천 가구가 늘었습니다. 전남의 일 인 가구는 전체 가구의 삼십일 점 이 퍼센트인 이십일만 구천 가구로 십 년 전보다 육만 칠천 가구가 증가했습니다.
광주 지역의 일 인 가구는 약 십사만 삼천 가구로서 십, 십 년 전에 비해 약 팔십삼 퍼센트인 육만 오천 가구가 증가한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.
혼자 사는 일 인 가구가 늘어나면서 양파와 마늘, 고추 등 소포장 야채와 일 인용 생선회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와인도 일반 와인의 삼분의 일 수준인 미니 와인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
구매 고객층도 예전보다 한 판매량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한 걸로.
주방기기와 가전제품은 일 인 가구에 맞춰 갈수록 진화하고 있습니다. 일 인용 밥을 지을 수 있는 밥솥과 혼자 먹을 만큼만 음식을 데울 수 있는 전자레인지, 청소기, 히터 등 다양합니다. 결혼을 미루는 젊은 층과 혼자 사는 노인 가구가 늘면서 이에 맞춰 소비 행태도 달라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황성철입니다.